특히 대학원 원장도 하시고 현재는 새생명교회를 담임하고 계신 아주 훌륭하신 목사님이십니다. 알오티씨 십삼 기이시고요. 예, 오늘 나라를 위해 구하라 이런 제목으로 예, 귀한 말씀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예, 좋은 아침입니다. 이 아침에 귀한 자리에 참석하신 우리 동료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또 준비와 진행에 애쓰시는 임원들, 또 여러 지부에서 오신 참여하신 동료 여러분들께 특별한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사랑하는 아내와 세 자녀, 딸 하나, 아들 둘 이렇게 두고 있고요. 또 생명빛 교회를 섬기고 있는 또 대전, 세종, 충남 지부의 지도 목사를 맡고 있는 십삼 기 이명희 목사입니다. 충성! 이 팔월 달은 우리 알기연에게 매우 아름다운 전통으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팔월에는 소중한 날이 많습니다. 팔월 일일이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 예, 군인의 날입니다. 병사된 사람의 개개인의 긍지와 가치를 기리는 귀한 날입니다. 또 팔월 십삼일은 네, 여러분 중에도 있을 겁니다. 왼손잡이의 날. 팔월 십오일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광복절입니다. 그리고 어제 팔월 이십구일은 대한제국이 일제의 국권을 양도한 국치일이기도 합니다. 아울러서 칠십오 년 전 이 팔월은 절박한 낙동강 방어전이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었고 다부동 전투가 피로 이루어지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예, 지금 이렇게 귀한 시즌에 우리가 함께 이 마지막 팔월의 마지막 몇 날을 함께 보내고 있는 것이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 안에서 해방과 독립을 얻었고 그 이후에 소위 말하는 산업화와 민주화를 다 이루어서 세계 모든 나라가 부러워하는 십 대 강국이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자랑스러워하면서 대한민국 백성이 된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우리 모두의 인생에 가장 빛나고 값진 시절을 국가가 부여해준 막중한 사명감과 책임감으로 전후방 전선을 지킨 동질적 가치와 기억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수련회로 모여 있는 것은 우리의 영성을 다시 회복하고 우리 개인은 물론 우리 공동체와 우리가 목숨 바쳐서 지키는 대한민국을 향한 뜨거운 열정과 사명을 회복하고 나라를 품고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기 위해서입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그 어느 때보다도 엄중한 분기점에 서 있습니다. 관세협정과 한미 정상회담이 외형적으로는 모양새를 잘 갖추었습니다. 그러나 그 내면은 아직 알 수 없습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다시 한번 일어설 것이냐, 아니면 그냥 주저앉을 것이냐, 올라갈 것인지 내려갈 것인지, 오른쪽으로 갈 것인지 왼쪽으로 갈 것인지, 선대의 올바른 정신을 계승 발전시킬 것인지 아니면 내버릴 것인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독교 신앙 정신을 굳게 붙잡을 것인지 아니면 외면할 것인지, 지속 가능한 생산성과 역량 증진을 이루어갈 것인지 아니면 있는 것 털어먹고 끝낼 것인지, 우리가 좀 힘들어도 다시 한번 허리띠를 졸라맬 것인지 아니면 후대야 어찌되든 당장 공돈 받아 기분 낼 것인지, 우리는 간절한 마음으로 나라를 생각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읽은 시편 이 편은 이방 족속의 여러 나라들 가운데 끼어 있는 이스라엘 나라가 위협받고 흔들리며 갈피를 잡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안정시키시고 그 왕을 굳세게 세워주시는 그런 예언적인 시입니다. 역사적으로는 다윗의 시대가 저물어가고 그의 후사가 어찌 될 것인지에 대해서 이런저런 이야기가 분분하던 시기였습니다. 멀리는 애굽, 아람 또는 암몬, 모압, 에돔, 블레셋 등등 이스라엘 인근의 여러 나라들이 그들의 군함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팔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내게 구하라. 내게 구하라. 나에게 기도해라. 나라를 위해서 구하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그 기도를 들으시고 구하시고 견고하게 세우시고 복을 주셨듯이 우리나라 대한민국도 하나님의 뜻 안에서 올바로 세워지고 견고하게 세워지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나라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근데 무슨 기도를 하면 좋을까요? 오늘 시편 이 편이 우리에게 우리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할 다섯 가지 기도 제목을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상고하면서 이 아침에 나라를 위해서, 그리고 아울러서 이 말씀 붙잡고 우리 개인과 우리의 가정과 자녀들과 또 우리의 생업을 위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또 우리 알기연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은 일 절에 나옵니다. 헛된 일을 꾸미지 않도록 기도합시다. 본문 일 절에 보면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이 헛된 일이 예전 개역성경에 보면 허사를 경영하는 것, 허사입니다. 헛된 일이에요. 이방 나라들과 민족들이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여러 종족들을 가리킵니다. 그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이스라엘 나라를 주저앉히려고, 넘어뜨리려고, 파괴하려고 헛된 일을 꾸미고 있습니다. 헛되다, 쓸데없다, 소용없다, 무가치하다, 그렇게 해봤자 아무것도 이루어질 수 없다. 헛된 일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뜻에 반해서 인간들이 꾀하는 무의미한 계획을 뜻합니다. 우리나라는 지난 반만 년 역사 속에서 중국 등 여러 국가의 침노를 당했습니다. 임진왜란, 병자호란을 당했고 근대에는 한일합방과 육이오 전쟁으로 우리의 백성은 큰 고통을 겪었습니다. 근래에는 경제적으로, 문화적으로, 또한 사상적으로 우리나라를 침노해오고 있습니다. 공산당은 동족 상잔에 큰 고통을 주었고 휴전 이후에도 끊임없이 도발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경험 속에서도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 대한민국을 헛된 사상으로 물들이려는 시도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법조인, 정치인, 교육자, 시민단체 활동가, 종교인들까지도 너무나도 많이 대놓고 헛된 사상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헛된 사상에 압제받는 북한 동포를 위해서 기도해야 하고 이 땅에 여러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들의 헛된 사상은 깨트려져야 하고 그 주창자들은 반드시 무너져야 합니다. 헛된 사상이 너무 깊이 스며들어 있는 위기 상황 되었습니다. 우리나라가 더 이상 헛된 사상을 따르며 헛된 사탕 발림에 백성이 현혹되지 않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기도해야 할 제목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혜와 교훈을 얻도록 기도합시다.
칠 절 말씀, 시인은 헛된 일을 꾸미는 자들의 소란함 가운데에서 큰 소리로 외칩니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라. 이런저런 주장과 사상이 펼쳐질지라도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은 모든 인간이 순종해야 할 명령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거룩한 뜻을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선포해 주십니다. 그래서 십 절에 보면 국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위정자와 법관이 진리에서 떠나면, 공정에서 떠나면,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면 그 나라는 흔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하나님 말씀 성경의 가르침에 위배되는 정책이 시행되지 말아야 합니다. 성경적 가치에 반하는 법률, 선량한 절대 다수를 역차별하는 차별금지법 같은 법은 제정되지 말아야 합니다. 법을 제정하고 집행하는 사람들이 오만한 자리에 앉아서는 안 됩니다. 나라의 위정자들과 법관들이 올바른 생각과 분별을 하고 원칙에 위배되지 않아야 합니다. 이 땅의 모든 백성들이, 특별히 권력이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제시하는 거룩한 명령, 올바른 지혜, 그리고 분명한 교훈을 따라 자신의 삶을 이루어야 하고 그로 말미암아 온 백성이 살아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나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하며 거스리지 않는 나라가 되도록 간절히 기도합시다. 세 번째는 하나님을 경외하여 불경건한 사상과 불신앙적인 행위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합시다. 육 절을 보십시오. 내가 나의 왕을 어디에 세웠습니까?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습니다. 그리고 십일 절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리며 즐거워할지어다. 복된 나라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입니다. 하나님은 친히 세우시는 왕을 자신과 동일시하시면서 온 땅을 큰 위엄으로 다스릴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왕의 권세에 대해서 구 절이 이렇게 증거합니다. 네가 철장으로, 철장이 뭔지 아시죠? 쇠 막대기, 길쭉한 철장입니다. 그걸로 질그릇을 깨트리시는 것처럼 파괴해버리신다. 이 예언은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에게 적용되어서 요한계시록에 세 번이나 인용되어 언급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이십칠 절, 그가 재림하시는 예수님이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 깨트리는 것과 같이 하리라.
십이 장 오 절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십구 장 십오 절 그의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시리라. 이 철장을 가지신 분, 그래서 이 땅의 불경건과 모든 악과 헛된 사상을 질그릇 항아리 깨트리시니, 깨쳐버리시는 그분, 온갖 그럴듯한 명칭으로 자신의 진짜 모습을 감추고 백성을 현혹한다 해도 하나님 앞에 감추어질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거짓 세력과 악한 자들과 그들의 사상과 행위를 철장으로 질그릇 깨트리시듯이 파쇄해버리실 것입니다. 지난 이천 년 역사가 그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고대 문헌에 보면 실제로 애굽이나 여러 나라의 왕들이 즉위식을 할 때 보면 주변에 있는 여러 나라의 이름이 쓰여진 항아리들을 세워놓고 쇠몽둥이로 그 질그릇을 깨트리는 퍼포먼스를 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우리가 깨트려야 할 것이 너무 많습니다. 오늘 아침 우리 마음속에 있는, 그리고 우리 주변에 가득한, 이 땅에 가득한 거짓된 추악한 불경건한 그 항아리들을 깨트려 버려야 합니다. 불신앙, 불순종, 불경건, 혼합주의, 다원주의, 기회주의, 사회주의, 공산주의, 탐욕스러운 자본주의, 동성애, 왜곡된 차별금지 주장, 뒤틀린 인권주의, 무책임한 노조운동, 비틀린 공평과 포용, 구호에 그치는 정의와 공의, 방종하는 자유주의, 물질주의, 쾌락주의, 땀 흘리지 않는 소득, 책임감 없는 권력, 비윤리적인 종교, 온갖 잡스럽고 혼탁한 사상과 삐뚤어진 주장들, 주님의 철장 권세로 깨트려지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깨져야 할 그 죄악의 질그릇도 있습니다. 그걸 깨트려야 합니다. 우리 한 마음으로 악한 사상과 악한 자들이 질그릇처럼 깨트려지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경건한 사람들이 나라 곳곳에 세워지도록 함께 기도합시다. 네 번째 기도 제목은 온 나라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섬기도록 기도합시다. 십이 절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입맞춘다. 그 아들에게 입맞추라.
입 맞춘다는 건 무슨 뜻입니까? 올바른 관계를 회복하고 친밀한 교제를 나눈다는 뜻입니다. 성경에서 발에 입 맞추는 행위는 그 앞에 나는 당신의 종입니다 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손에 입 맞추는 것은 그 상대방을 몸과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경배한다는 표시였습니다. 그 입맞춤이 주님을 향한 주님께 입맞추는 그 아들에게 입맞추는 것이 이 땅에 충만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칠 절입니다. 그 아들이 누구입니까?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나님이 친히 낳으신 그 아들. 그 아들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나라 온 백성이 하나님 앞에 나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섬기며 그 가르침을 따라 사는 그날이 속히 오기를 기도합니다. 주일이 되면 온 백성들이 가족의 손을 잡고 성경 찬송을 듣고 들고 예배당으로 향하는 그 아름다운 모습이 동네마다 가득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온 백성이 기독교 정신과 기독교 가르침과 기독교 신앙으로 나가는 그날이 속히 오기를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나라가 되도록 기도합시다. 십이 절에 여호와께 피하는 자는 복이 있다 말씀하셨습니다. 피한다. 이것은 단순히 은신처를 구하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신뢰하고 의지하고 의탁하고 보호받다. 그러기 위해서 그 앞에 나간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뜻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질병으로, 재정적인 압박으로, 인간관계의 아픔으로, 이런저런 어려움이 닥칠 때 우리는 어디를 피난처로 삼아야 할까요? 누구에게 의탁할 수 있을까요? 누가 우리와 우리 가정과 우리나라를 보호하실까요? 우리가 애국가를 부를 때마다 고백하는 우리의 신앙 고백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아멘이시죠? 그렇습니다. 지킬 보 도울 우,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지켜주시고 도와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저희 나라 대한민국을 보호해 주시옵소서.
지금 우리가 모여있는 이 지경은 이 원주와 제천을 잇고 있는 이 신림 지역은 육이오 전쟁 때 천구백오십일 년 일월 그해 겨울은 혹독했습니다. 중공군이 개입하여 우리는 남쪽으로 남쪽으로 밀려 내려올 수밖에 없었죠. 일사후퇴입니다. 그 와중에 원주까지 점령당했어요. 원주를 내주었어요. 원주가 무너지면, 그래서 고개 하나만 넘으면 제천이고 충주입니다. 그러면 단양으로 이어지고, 그 다음은 다시 이 한반도가 적의 수중에 떨어지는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이에 국군과 유엔군은 절대 더 이상 후퇴할 수는 없다는 강력한 의지로 나가섰습니다. 알몬드 사령관 지휘하에 유엔군과 국군은 이 지역을 발판으로 결국 원주를 탈환하고 중공군의 공세를 막아내 중부전선과 동부전선을 안정시키게 되었고, 그 이후에 전개된 북진전투로 현재의 휴전선이 형성되었습니다. 이 원주 전투, 원주와 제천 사이에 있었던 이 어느 산골짜기, 어느 언덕에서 이루어졌던 이 원주 전투는 육이오 전쟁 후반부에 우리나라의 큰 위기를 막아냈던 그런 곳이었습니다. 훗날 백선엽 장군께서 그 원주 전투의 전적비를 세우십니다. 그 내용을 이렇습니다. 그대 용사들이 아니었던들 이 나라에 이곳이 있었을 것인가? 뼈에 사무치는 육이오 동란으로 조국의 가쁜 숨이 경각을 다툴 때 임들의 몸은 방패가 되어 온 결의 가슴에 꽂힐 화살을 막았고, 그 흘려진 피는 이 땅에 스며들어 우리나라를 영원히 받들 것이다. 여기 임들의 빛나는 충성과 영용무쌍한 모습을 후손들로 하여금 이어받도록 하며 아울러 전몰 영령들을 기리고자 이 돌을 깎아 세우나니, 비록 이 돌은 닳아 없어질지라도 임들의 그 위대한 공훈은 저 해와 달로 더불어 빛을 다투어 이 강산을 밝히리라. 단기 사천이백팔십칠 년 삼월 십오일 건립자 제일 군 사령관 백선엽. 이 언덕, 여러분들이 넘어오신 이 언덕 어느 곳엔가 두 눈을 부릅뜨고 우리나라를 무너뜨리려는 적을 응시하던 우리 선대 전우님들의 정의로운 시선과 그들의 나라 사랑하는 염원의 기도가 담긴 뜨거운 숨결이 느껴집니다.
오늘 우리는 시편 이 편을 통해서 나라를 위한 기도 제목, 동시에 개인과 가정과 생업과 교회와 우리 모두를 위한 기도 제목 다섯 가지를 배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봅니다. 첫째, 나라의 위정자들과 주변국들이 헛된 일을 꾸미지 않도록. 두 번째, 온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혜를 얻도록. 세 번째, 온 백성이 하나님을 경외하여 불경건한 사상과 불신앙적인 행위에 빠지지 않도록. 네 번째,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모두가 믿고 섬기도록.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나라, 우리가 사랑하고 우리가 우리의 젊음을 바쳐 지켰던, 그리고 지금도 나라를 생각하고 애국가를 부르면 태극기가 휘날리는 것을 보면 가슴 한구석이 요동치는 그 나라, 우리 대한민국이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나라가 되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네. 오늘 아침 우리 다섯 가지 꼭 붙잡고 기도합시다. 자막을 계속 띄워드릴 거예요. 기도하시다가 한번 보시고 기도하시고 한번 보시고 기도하시고. 제가 합심 기도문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같이 한번 쭉 읽으실 수 있으면 한번 읽으십시오. 같이 우리 합심 기도문을 올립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친히 역사하시어 세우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 믿음의 선대들은 기도하고 나라의 헌법을 제정하였나이다. 나라가 위기에 처할 때마다 구국 기도를 올리며 부르짖었나이다. 이 아침 시간 저희 대한민국 알오티씨 동역자들이 함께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위정자들과 지도자들, 법과 제도, 교육과 문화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다스리심이 이 땅에 임하도록 구합니다. 이 땅의 교회와 성도들이 예수님의 이름 아래 하나 되어 메시아 왕국의 환상을 보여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치유하시고 새롭게 하시도록 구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정직한 지도자, 공의로운 정책, 회개하는 백성, 복음 진리와 함께 교회가 세워지도록 기도합니다. 저희 알오티씨 기독장교연합회가 하나님을 위해, 나라를 위해 힘을 내게 하옵소서. 아멘.
이제 다섯 개 기도 제목이 적힌 그 화면을 다시 띄워드릴 것입니다. 이 앞에 화면, 우리 잠시라도 우리의 마음을 모아 나라를 위해서 구하라는 이 시편 이 편의 말씀을 가슴에 품고 내 마음속과 이 나라에 우리 주변에 가득한 깨트려야 할 질그릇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철장 권세로 깨트려내면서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우리나라가 되도록 함께 뜨겁게 기도합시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님 이름 한번 부르고 큰 소리를 내든 조용히 하든 간절한 마음을 담아 한 이, 삼 분이라도 기도합시다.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이 아침에 기도하러 모였습니다. 나라를 위해서 구하라는 주님의 말씀을 받아 하나님 앞에 머리를 숙여 기도합니다. 저부터 시작해서 악한 것들이 많습니다. 회개합니다. 깨트려 주시옵소서. 헛된 욕심과 허망한 꿈들을 깨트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말씀에 위배되는 모든 것들을 깨트려 주시옵소서. 나라의 위정자들과 주변국들이 헛된 일을 꾸미지 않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아버지, 헛된 사상이 무너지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혜 얻고 교훈을 얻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교회마다 생명의 말씀이 선포되어지게 하시고 가정에서 성경이 읽혀지게 하시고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되게 해주시옵소서. 온 백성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불경건한 사상과 불신앙적인 행위에 빠지지 않도록 주여 구합니다. 질그릇 깨뜨리시듯이 불경건을 깨뜨려 주시고 불신앙을 깨뜨려 주시고 악한 행위를 깨뜨려 주시고 헛된 사상을 깨뜨려 주시고 진리를 훼손하는 모든 것을 깨뜨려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섬기는 나라가 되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나라가 되도록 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알오티씨 기독창조연합회를 하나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나라를 품고 기도할 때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나라의 곳곳에서 아버지 나라를 사랑하고 나라를 위하여 눈물로 호소하는 저희들의 간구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위해 나라를 위해 온 마음을 기울이게 주시옵소서. 창립 이십 주년을 앞두고 있습니다. 주님, 저희가 어디까지 왔는지, 무엇을 해야 할지, 하나님 저희가 어떤 정체성으로 나가야 할지, 나라를 위해 하나님을 위해 어떤 존재가 되고 무엇을 해야 할지 가르쳐 주시옵소서. 나타내 주시옵소서. 오 주님, 주님 앞에 구합니다. 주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마침내 그, 그 날이 올 것입니다. 십자가 군기를 앞세우고 그 성도들과 함께 그 주님 앞에 당당히 행진하는 그 귀한 날이 올 것입니다. 다시 오실 어린 양 앞에 모든 민족이, 구원받은 모든 민족이 그 앞을 행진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대한민국 알오티씨 기독장교연합회였다는 그 영광스러운 이름과 함께 재림하시는 주님 앞에, 그 어린 양 앞에 그분을 찬송하면서 행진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그날 부끄러움이 없도록 나라를 위해, 자기 자신을 위해, 가정과 자녀를 위해, 이 백성을 위해, 교회를 위해 계속 기도해 갑시다. 나라를 위해서 구하라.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입니다. 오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나라를 품고 기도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편 이 편이 교훈하는 기도의 제목을 붙잡았습니다. 저희 나라가 이런 나라 되도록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 철장 권세를 가지고 임하시옵소서. 헛된 사상과 불경건과 하나님 그 불량한 모든 행위들을 깨트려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이 선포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마다 그리고 주님의 이름으로 모이는 모든 곳마다 다시 한번 생명의 빛, 구원의 빛, 진리의 빛이 울려 퍼지게 해 주시옵소서. 저희 대한민국 알오티씨 기독장교연합회가 하나님을 위해, 나라를 위해 기도하며 나아가고자 합니다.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